신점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의 예언당입니다. 오늘은 2020년 92년생 원숭이띠 29살 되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원숭이띠 운세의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첫째로는 사업운, 둘째는 직장운, 셋째는 애정운, 넷째는 건강운, 다섯째는 관재수로 나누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5가지 해당되는 거에는 길과 흉 해당하는 분들 음력으로 월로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더 참고하셔야 될 거는 태어난 월이 음력 2월이어도 계절의 절기상 음력 1월 또는 음력 3월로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봐드린 원숭이띠 분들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신점사주들 봐드렸는데 다소 좋지 않게 나왔더라도 태어난 일과 시가 변동에 따라서 될 수 있으니 너무 낙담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8년도, 19년도 사업은 안 좋았던 분들, 1월생, 2월생, 7월생, 8월생, 10월생 여러분들입니다. 돈 버는 재주가 되게 뛰어난 분들이에요. 그래서 아마 순순장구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을 거예요. 그것도 잠시 잠깐이죠. 잠시 잠깐은 돈을 벌었으나 자만하여서 패가망신해서 접은 분도 있고, 금전의 손실이 분명히 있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형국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한참 젊으대잖아요. 그러면 뭐 거기서 거기겠죠. 손해본 거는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사업 장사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다 젊잖아요. 젊기 때문에 방향도 보시고 내가 어떠한 일을 해야 될지 이런 데 가셔가지고 시작할 때 분명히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사업이든 장사든 다시 시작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데서 특히 상의를 하시고 내가 어떠한 길을 가야 될지 어떠한 종목으로 해야 되는 거를 꼭 상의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재주가 너무 좋아. 하지만 내 자만심을 또 다시 어떠한 일을 시작했을 때 그렇다면은 자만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패가망신하는 게 분명히 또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만심보다는 내가 돈을 벌 때 저축을 해둬야 돼요. 아껴 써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내가 힘들 때 그거를 채워놓을 수 있는 그런 길이 또 있다는 거죠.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사업하는데 지탱할 수 있는 버팀목이 된다는 거야. 한층 때라고 돈 많이 벌어 막 씀씀이 팡팡 쓰고 다녀. 그럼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옆에 있던 귀인도 놓치는 경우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구렁텅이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 해도 금전적인 거 여유가 없어서 더 힘들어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년도 사업은 좋은 분들 3월생, 11월생, 10월생, 9월생 여러분들이에요. 다시 재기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분들이 투자자가 나오는 경우도 분명히 생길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조금 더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해야겠죠. 내년을 위해서. 그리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보다는 이만큼 있는데 이만큼 올라가고 싶어. 지금 이만큼이 안 돼. 근데 어떤 계기로 인해서 내년에는 발돋움이 될 수 있는 문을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있다는 거. 어떤 기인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꼬였던 분들이 꼬였던 일들이 조금씩 풀려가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직장은 18년도, 19년도 안 좋았던 분들 2월생, 7월생, 8월생, 11월생 여러분들입니다. 회사에서 재주가 많이 인정을 받습니다. 잠시 잠깐 승승장구 할 것 같다고 막 혼자 생각을 했죠. 근데 구설수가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럼 괴롭겠죠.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한테도 미움을 받고 외로움을 많이 혼자 타겠죠. 그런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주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 저 말 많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고 힘든 형국이고 내 자리를 또 여기서도 또 다른 데로 옮겼는데 또 아닌 경우도 있을 거고, 또 한편으로는 여기저기서 연락 오는데 갑자기 캔슬이 돼. 아, 나 간다고 했는데 벌써 근데 내가 이제는 가기 싫으니까 타월을 이빠이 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채용을 해요. 그래서 못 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 여기저기서 오라고 했는데 본인이 내키지 않아서 못 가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또 어떤 때는 이제 귀인이 나타나서 와서도 지금 다른 걸로 조금씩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직장이 내 직장이 아직은 없다는 뜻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직장과 내가 사업을 하는 그 단계, 내가 이제 원체 세다 보니까 내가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내가 직장생활을 계속 해야 되는가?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해야 되나? 아니면 내가 장사를 해야 되나? 아니면 내가 뭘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년도 직장운 좋은 분들 1월생, 3월생, 9월생, 8월생, 12월생 여러분들이에요. 직장 생활이 없다가 이제 조금씩 안정권에 드는 거죠. 안정권에 들면서 내년에는 29살 되면서 여러분들이 한 곳에 오래 다녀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만 된다는 거. 29에서는 변동을 하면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한 곳에 지금 움직이지 않았다면 내년에도 별다른 게 없으니까 계속 꾸준하게 그 자리에 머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내년 수에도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승진한 케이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내 잘났다는 맛에 콧대가 높고 나는 계속 잘 될 거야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은 자제를 한다면 내년엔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애정은 18년도, 19년도 안 좋았던 분들 1월생, 2월생, 7월생, 8월생, 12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축복을 받으면서 결혼을 했어요. 근데 배우자의 변심으로 이혼을 분명히 한 분도 있을 거고 지금 이혼 단계인 분도 있을 겁니다. 섣부른 행동이었다는 거죠. 그런 결혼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금전의 손실이 막상막하겠죠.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혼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결혼을 앞두고 갑자기 상대방의 배신을 해서 파혼하는 경우도 갑자기 있을 겁니다. 원인도 몰라. 왜 파혼을 당하는지 아니면 왜 그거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상황이 아마 발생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귀는 사람이 갑자기 외도를 했어. 그래서 갑자기 이별 통보를 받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야. 느낌을 알고 있었어. 저 사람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말을 안 해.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이 이별 통보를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다른 여자를 봤다든 다른 남자를 본든 이런다는 거죠. 그리고 애가 갑자기 생겨서 여러분들이 결혼을 막 서둘러서 했어요. 근데 이게 아닌 것 같아. 도대체 이거를 결혼 생활을 계속 집중하고 싶은데 지금 아마 그렇게 갈등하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고비를 잘 넘기시면 여러분 내년에도 이제 고비고비가 있어요. 내년에도 여러분들 애정운이 19년도, 20년도에도 여러분들이 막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지금 있는 사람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혼한다 해서 다 해결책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또 내년에 좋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그게 조금은 안 좋은 수가 더 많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지금 있는 옆에 있는 분들을 계속 손을 잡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또 건강운 18년도 19년도 안 좋았던 분들, 7월생 8월생, 그 다음에 1, 2월생 여러분들, 9월생 여러분들이에요. 이혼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낙태를 했거나 정신적인 괴로움을 생기겠죠. 내가 왜 이런 걸 했을까? 괴로움이 있고 정신적인 이상이 생기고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 쪽으로는 그게 안 좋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 생각, 여러분들이 또 이런 경우도 있을 거야. 두통이 심하면서 순간적으로 멍해지면서 아무 기억이 안 나는 경우, 또 술 한잔 했는데 필름이 끊긴다는 거죠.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죠. 기억이 안 난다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조금 문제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조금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병원에 얼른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차 사고로 해서 대형사고로 인해서 여러분들 인사사고가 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상대편 대형사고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상대편이 달려들었으니까 인사소가 분명히 있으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 20년도에 건강운 안 좋은 분들은 분명히 있겠죠. 그러면 1, 2월생들이고 7, 8월생 여러분들이고 그 다음에 11월생 여러분들, 6월생 여러분들이에요. 올해 정신줄을 놓으신다면 내년에는 더 안 좋은 기운이 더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은 플러스 알파가 생기면서 정신적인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두통, 순간적인 그런 상실증에 걸린 사람은 그게 더 길어지는 경우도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이 얼른 얼른 본인의 스스로가 건강에 이상의 신호가 온다면 얼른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게 제일 좋아요. 내년을 위해서. 그 다음에 건강, 차 사고로 인해서 뭐 사고 나는 인사사고는 제가 어떻게 하는 방법은 없잖아요. 내년에도 분명 여러분들이 병원에 누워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1, 2월 달, 7, 8월 달 그거 여러분들이 건강 조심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관재수 18년도, 19년도 안 좋았던 분들, 1월생이요, 3월생이요, 8월생이요, 11월생 여러분들, 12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잘났으니까 말을 막 하잖아. 그지? 말실수로 인해서 관재권이 걸리는 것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돈 벌려고 하다가 관재건이 걸리는 경우도 있죠. 욕심이 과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게 아닌데 사고 뭐 관재건이 일종의 관재건이 걸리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혼이나 파혼으로 인해서 관재건이 걸리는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아니면 지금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은 생각하는 중인 거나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차 사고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관재건인 경우도 있어요. 왜? 그것도 관재예요. 여러분들 그냥 슉 긁고 가거나 뭐 했어. 근데 나는 몰랐어. 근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관재건이 걸려서 경찰한테 신고가 들어오는 것이 관재건이 걸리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20년도 안 좋은 분들이죠. 29 되는 분들이 좋은 게 뭐 있겠어요. 거의 똑같이 흘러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실수, 구설수, 아무것도 아닌데 내 머리 내게 넘어가면서 관재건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금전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실이 일어나기 싫으니까 그거에 불법을 한다면 그것도 관재건이 걸리는 것 같죠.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함으로 해서 조금 참으면 될 거를 이혼이나 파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관재수에 휘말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신중하게 모든 일을 진행할 때 신중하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 내 머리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내 재주가 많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좋은 데 쓰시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고요. 말실수를 안 한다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섣불하게 행동을 안 하고 섣불하게 뭐 결혼한다거나 파혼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한참 지금 젊다고 해서 평생 젊은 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오점을 남길 수 있다는 거. 그러면 결혼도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외롭다 그래서 빨리 하는 것보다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기로 인해서 뭐 무조건 결혼한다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그거, 특히 여자분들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들도 그걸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답니다. 아무 때나 씨 뿌리면 되겠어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아무 때나 애기 저기에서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서로 여러분들이 예방할 수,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예방하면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